He's changing me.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옛날 알던 그 사람 때론 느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완전해져요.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ah! He's changing me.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옛날 알던 그 사람 때론 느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완전해져요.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ah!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ah!
와, 예수님 너무 멋져.
맞아. 이제 마왕님 생각은 일도 안 나.
예수님을 다시 만나보고 싶어.
맞다 맞다. 교회라는 곳에 가면 예수님을 만나볼 수 있다던데.
아, 정말? 그러면 우리도 교회를 가볼까?
그래, 좋아. 같이 가보자.
좋아.
여기야 여기. 구원은 열린 문.
구원은 열린 문.
네, 체온 측정 도와드릴게요. 네, 손소독 도와드릴게요. 네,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체온 측정 도와드릴게요. 네.
네, 이마 한번 보여주세요. 네, 손소독 도와드릴게요. 네. 체온 측정 도와드릴게요. 네, 손소독 도와드릴게요.
어? 잠시만요. 이름을 안 쓰셨어요.
어떡하지? 우리 이름 뭐라고 하지?
그러니까 들킬 것 같아. 아! 좋은 생각 났어.
뭐야, 뭐야. 아, 저희들의 이름은 믿음, 소망,
사랑.
아, 정말 예쁜 이름이네요. 은혜 많이 받으세요.
네.
부모님이 믿음이 좋으신 분들인가?
아, 여기 진짜 좋다. 아, 야, 나도 앞자리 앉을 거야. 야, 로미, 나도, 나도, 나도 앞자리 앉고 싶은데. 로미, 남이, 나만 빼고 나도 다 방법이 있지. 왜? 야, 크게 말해. 안 들려. 나도 예배드리고 있잖아.
아, 저 믿음군, 그 예배 시간에는 조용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배할 때 복도 가운데 의자를 그렇게 마음대로 두면 안 돼요.
로미, 남이도 나만 미워하고 목사님도 나만 미워하고 미워.
괜찮아, 믿음. 우리 시원한 아이스티 마시자.
그래 그래. 아, 근데 나 배가 아파서 내 것도 시켜줘.
저희 아이스티 주세요.
네, 몇 잔 드릴까요?
저희 두 잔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주문하신 아이스티 두 잔 나왔습니다, 고객님.
맛있겠다.
네.
얘들아, 내 거는?
너가 따로 시켜.
아이, 내 거 안 시켰어? 저, 저도 아이스티 하나 주세요.
죄송해요. 지금 나간 두 잔이 마지막이었어요. 죄송해요.
못 참아!
쟤 콩이 아니야? 아, 근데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결심했다더니 이제 교회로 다니기로 한 거구나. 근데 왜 쟤 울고 있지? 어, 어떡하지? 달래줘야 되나? 근데 아직 좀 무서운데 어떡하지? 그래, 달래줘야겠다. 코, 콩이?
만보?
콩이, 무슨 일이야?
아니, 내가 예수님 잘 믿고 싶어서 교회 나왔는데 로미랑 나미 때문에 자꾸 짜증나는 일이 있잖아. 근데 내가 화나고 내 자신한테 짜증이 나면서 너무 속상해. 어떡하지?
그럴 때면 하나님한테 먼저 도움을 구해보는 건 어떨까? 하나님께 먼저 기도해보면 분명히 콩이한테 말씀해 주실 거야.
응? 그건 어떻게 하는데?
음, 일단 우리 전도사님한테 물어볼까?
어?
전도사님?
전도사님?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Change On! 변화의 시작! 우리 소년부 친구들 안녕! 지난 한 주간도 복음으로 변화된 삶을 잘 살았나요? 역시 우리 소년부 친구들 정말 멋져요. 오늘은 Change Me, 나의 변화, Change Home, 가정의 변화에 이어서 Change All 말씀을 함께 나눌 거예요. All, 이게 무슨 뜻이죠? 맞아요. All은 모든 것을 뜻하는 단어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모든 삶이 Change All 되기를 기대하면서 함께 말씀에 집중해 봅시다. 오늘 본 영상에서는 어둠의 마왕을 떠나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한 코로나미가 등장해요. 이 코로나미는
우리도 예수님을 믿으면 만보이처럼 변화될 수 있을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을까?
하는 기대를 가지고 열심히 교회에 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오늘 코로나미의 모습이 어땠나요? 맞아요. 그들은 여전히 서로 싸우고 다투는 등 변화되지 못한 모습을 보였어요. 코로나미는 예수님을 따르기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변화되지 못한 모습을 보인 거예요. 코로나미는 왜 여전히 변화되지 못한 모습을 보였을까요?
그런데 이것은 코로나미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Change On 캠프를 통해서 복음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았어요. 또 우리는 날마다 복음으로 변화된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하고 기도했죠. 그런데 우리도 코로나미처럼 순간순간 변화되지 못한 모습을 보일 때가 분명 있어요. 왜 그럴까요? 왜 우리는 여전히 변화되지 못한 모습으로 살아갈까요? 변화된 모습으로 사는 것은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걸까요? 그냥 포기해야 하는 걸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보면 두 종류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복 있는 사람과 악인들이에요. 먼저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을 말하는 걸까요? 공부 잘하는 사람? 친구들에게 인기가 많은 사람? 부자인 사람? 운이 좋은 사람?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축복받은 자녀, 복음으로 변화된 사람들을 이야기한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이 뭐죠? 맞아요. 복음이에요. 이 복음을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가 이 세상 그 어떤 사람보다도 복 있는 사람인 거죠.
특별히 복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아셀이라고 하는데요. 아셀은 행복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다시 말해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축복받는 사람, 복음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 하나님께 구원받은 행복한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Change On으로 변화된 우리는 모두 복 있는 사람, 행복한 사람인 거지요.
이 복 있는 사람, 행복한 사람은 날마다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도 않는데요. 그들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밤낮으로 묵상한대요. 왜 그럴까요? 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까요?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의 힘만으로 변화된 삶을 살 수 없기 때문이에요.
복음을 믿음으로 우리의 영은 완전히 새롭게 변화되었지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에요. 이제 우리의 영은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 복음으로 변화된 삶을 살고 싶어해요. 그런데 우리의 몸은 여전히 어둠의 자녀, 죄의 자녀의 모습으로 살고 싶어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통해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아멘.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변화된 모습으로 살기를 원하는데 우리의 육신은 변화된 모습으로 살아서 뭐해? 네가 하고 싶은 대로 네 마음대로 살아. 변화되지 못한 모습으로 살아가라고 유혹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때때로 육신의 생각, 죄의 생각에 넘어가서 죄를 짓기도 하고 변화되지 못한 모습을 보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우리는 작심삼일이 아니라 작심일일, 아니 하루에도 몇 번씩 죄를 짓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 축복받는 자녀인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해요. Change all! 우리의 모든 삶을 변화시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기억해서 날마다 변화된 삶을 살기로 노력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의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핏값으로 교회를 사셨다고 이야기하세요. 그렇기에 교회는 그저 일주일에 한 번, 한 시간 나왔다가 가는 곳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죽기까지 교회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섬겨야 해요. 우리의 학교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꿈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것이에요. 우리는 하나님께 복음을 선물로 받고 복음을 믿음으로 구원받게 되었어요. 그러나 이 땅에는 아직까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먼저 변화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선물, 복음을 전해야 해요.
이렇게 Change All! 우리가 우리의 모든 삶을 변화시킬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시냇가에 심겨져 열매를 많이 맺는 나무처럼 형통하게 하신대요. 복음으로 변화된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는 모든 사람들을 축복해 주시는 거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복 있는 사람과 반대되는 사람도 등장해요. 바로 악인들이에요. 악인들은 복 있는 사람과는 반대로 자신들의 꾀를 따라 살아가요. 날마다 죄인들의 길에 서고요. 오만한 사람의 자리에 앉기도 해요. 여기서 오만한 사람은 남을 업신 여기는 교만한 사람이에요. 특별히 다른 사람들을 업신 여기는 것뿐만 아니라 흥! 변화는 무슨, 나는 내 마음대로 할 거야 하면서 하나님께도 교만하게 구는 사람들을 말하죠. 이 악인들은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아니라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고 말해요. 겨는 쌀의 껍데기를 말해요. 바람이 불면 슝 하고 사라져버리는 바로 먼지와도 같은 존재를 뜻하죠. 악인들은 하나님 말씀에는 아무 관심도 없고 복음으로 변화된 삶을 살기 위해 아무 어떤 노력도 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하나님께 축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심판을 받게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두 종류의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이고 싶나요? 또 우리 친구들은 이 두 종류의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이 되고 싶나요? 우리는 캠프를 통해 복음으로 변화된 삶을 살자고 결단했어요. 변화된 삶을 살기로 결심한다고 해서 처음부터 완전히 백팔십 도 변화된 것은 아닙니다. 매주 교회를 다니고 열심히 예배를 드려도 코로나미처럼 종종 변화되지 못한 모습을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절대로 포기하면 안 돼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기억하면서 날마다 변화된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가 캠프 동안 열심히 찬양했던 He's Changing Me의 가사를 한번 같이 생각해봐요. 때론 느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완전해져요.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맞아요. 지금 우리의 모습을 보면 변화되지 않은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우리가 매일매일 조금씩 변화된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다 보면 하나님 안에서 완전하게 변화된 모습으로 서는 날이 올 겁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변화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팔월 한 달 동안 Change On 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캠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복음 안에서 변화되어서 하나님에게 기쁨이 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느리지만 주님 말씀 안에서 변화되고 하나님께 영화 올려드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넘어져도 쓰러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영광만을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꿈지부 친구들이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